상식적으로만 대답해주면 돼요. 지금 이 녹음실은 하원이란 남자와 관련이 있어요. 의뢰부터 여기 하나하나 언제부터 계획했는지 모르겠지만 자신을 숨긴 채 움직여요. 치밀한 사람이에요. 모든 게 김지수란 여자를 향해 있어요. 아주 많이 그리워해요. 그런데 이 여자는 우울해요. 그래서인데 이 둘을 만나게 하는 건 어떨까요? 아휴, 이게 무슨 논리야. 그냥 오지랖인가. 그쵸? 원래 남의 일에 잘 안 끼는데.
왜 중간에서 그러고 싶은데요?
아는 사람 첫인상 다 기억 못하죠?
아마도.
저도요. 다 기억 못해요. 근데 스치는 정도로만 처음 본 건데 어떻게 문을 열고 들어왔는지, 앉아 있었는지 서 있었는지, 어떻게 말을 걸었는지 시간이 지나도 처음이 선명한 사람이 있어요. 어떻게 언덕을 올라왔는지. 그런 사람들은 내 삶에 오래 남더라고요. 지수 씨가 그래요. 도와주고 싶어요. 원래 그렇게 사람을 빤히 봐요?
아, 그랬어요? 이유가 재밌어서 설득력 있는데요.
납득이 가요?
음, 마음이 간다고 할 때 이유는 모르겠는데 마음이 가는. 거기엔 분명 켜켜이 쌓인 잔상들이 있었을 텐데 아까 말한 첫인상 같은 건 생각 안 해봤거든요. 처음 본 거 확실히 기억나는데.
나도요. 녹음실에서 봤잖아요. 스튜디오 안에 있고 나 밖에 있고. 에이, 기억 못하는 거 봐. 스치는 사람인가 보다. 둘이 만나게 할까요? 아, 괜히 만났다가 둘이 힘들어하면.
그건 그들 몫이죠.